반갑습니다. 칠 차시 알티노 라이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차시에는 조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알티노 라이트에는 어, 조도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밝기가 어, 어두운지 밝은지 정도를 측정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빛의 양을 의미하는 걸 조도라고 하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 빛이 밝을수록 그 값은 커지고요. 어두워질수록 우리 조도의 값은 작아집니다. 자, 조도값은 밝을수록 그 값이 커지고 어두워질수록 조도값이 작아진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조도에 관한 블록은 여기 센서, 센서 조도라고 되어 있죠. 이 블록을 사용을 할 겁니다. 우리 스프라이트에 기능을 추가해서 현재의 조도 센서 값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조도 값이 영에 가까워질수록 밝기는 어두워진다라는 거 꼭 생각해 주세요. 자, 그러면 현재 조도 값이 얼마인지 우리 확인해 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스프라이트 선택해 주시고요. 조도값을 계속 측정할 거기 때문에 어, 제어에 가서 무한 반복하기를 가지고 와주세요. 그리고는 동작 바로 밑에 있는 형태에서 안녕 말하기를 가지고 옵니다. 여기 안녕 대신 우리는 조도 센서를 넣어줄 거예요. 조도, 센서 조도를 넣어줄 거예요. 이 아이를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에 현재 조도값이 얼마인지 확인이 가능할 거예요. 클릭 한번 해볼까요? 무한반복하니까 계속 지금 측정을 하죠. 자, 여기 제가 어, 화면에는 보이진 않지만 알티노를 조도 센, 제 손바닥으로 가려볼게요. 숫자가 되게 낮아졌죠, 그쵸? 다시 떼서 형광등 앞으로 가볼게요. 밝아지면 밝아질수록 값이 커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쵸? 자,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우리 알티노 라이트가 조도 값이 밝게 측정이 되면 삼 초 동안 앞으로 전진하다가 정, 전진, 앞으로 가다가 정지하는 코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리는 터널을 따로 만들 수가 없으니까 손을 사용해서 이렇게 조도를, 조도 센서를 가렸다가 들어 올리면 이 친구가 움직이는 걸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제어 블럭에서 기다리기랑 몇 번 반복하기, 반복하기 이 세 가지 블럭은 사용을 해봤어요. 지금 사용할 블럭은 여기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있는 뭐뭐까지 기다리기 블럭을 사용을 해볼 겁니다. 자, 기다리기 블럭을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연산, 연산 블럭도 사용을 할 거예요. 자, 연산 블럭을 자, 조건이 만족될 때까지 기다린다 그랬어요. 자, 여기 앞부분에는 우리는 조도 센서를 넣어줄 거고요. 센서 조도를 넣어줄 거고 오십보다 우리 조도값이 밝게 측정이 되려면 숫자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커져야 된다 그랬죠. 자, 우리 한 아까 저희 제 저희 집에서는 이 지금 형광등 밝기의 최대가 이백, 이백 조금 넘는 것 같아서 이걸 백으로 한번 줘볼게요. 자, 조도가 내가 설정한 백보다 커질 때까지 기다린대요. 근데 만약에 커지게 되면 전진할 거예요. 전진하려면 뒷바퀴 구동 오죠. 속도는 각자 원하는 속도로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삼 초간 기다렸다가 정지를 한다고 합니다. 뒷바퀴 구동에서 정지는 제로 제로로 바꿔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실행을 누르시면 조도값이, 그러니까 밝기가 밝아질수록 밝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딱 밝아지면 전진했다가 멈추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조도 값이 작아지면 도를 삼 초 동안 켰다가 끌 건데요. 조도값이 작아지게 하려면 이 조도값이 작아진다는 건 어두운 걸까요? 밝은 걸까요? 어두운 거죠. 자, 그러면 이 어두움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어, 우리 알티노에 손바닥을 얹어 놓거나 또는 어, 책이나 종이 같은 걸 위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면 조도값이 작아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그럼 이제 이 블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뭐뭐까지 기다리기 블럭 올 거고요. 연산 블럭에서 어, 연산 블럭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 번을 사용을 해야 할까요? 이 번을 사용을 해야 할까요? 일 번은 내가 선택한 조도값이 커질 때까지였고 이 번은 내가 선택한 조도값보다 작아질 때까지였어요. 이번에는 조도값이 어떻게 되죠? 작아지면, 작아지면 한 백으로 정, 어, 한 이백으로 줄게요. 주고 센서 조도값을 앞에 넣어줍니다. 자, 조도값이 작아지면 도 소리를 삼 초 동안 낼 거예요. 도 소리를 삼 초 동안 냈다가 소리를 꺼준답니다. 이렇게. 실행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조도값이 작아지게 되면, 어두워지게 되면 아마 소리를, 소리가 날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제 전진을 하면서 왼쪽, 오른쪽 방향은 방향 라이트 동시에 깜빡일 거예요. 그리고 조도값이 작아지면 멈춘답니다. 자, 조도값이 작아진다고 했어요. 작아지면 어두워지는 걸까요? 밝아지는 걸까요? 어두워지는 거죠. 자, 조도값이 작아지면 멈추고 전방이랑 브레이크 라이트를 동시에 삼 초간 켰다가 끈다고 합니다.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밝, 밝기가 밝기 때문에 전진을 하면서 왼쪽이랑 오른쪽 방향등을 동시에 깜빡인대요. 그러면 뒷바퀴 구동을 가지고 와서요. 전진할 거니까 조향은 어때요? 가운데로 가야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제어에 가서 뭐뭐까지 기다리기가 아닌 그 밑에 있는 뭐뭐까지 반복하기 블록을 가지고 올 겁니다. 여기에는 반복문 안에도 조건이 들어가야 되겠죠. 조건이 뭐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요? 자, 연산에 가서 조도값을 비교해 줄 거예요. 비교해 줄 건데 어, 조도값이 저는 한 이백으로 줄게요. 조도값이 이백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할 거예요.
자, 조도값이 이백보다 작을 때까지, 작아지면 여기 반복하기 다음 걸 행동을 할 거고 실행을 할 거고, 어, 조도값이 이백보다 작지 않고 이백보다 크거나 크, 크거나 하면 이 안에 있는 블록을 실행을 할 겁니다. 어떻게 하죠? 계속 왼쪽 오른쪽 방향 라이트를 동시에 깜빡일 거죠. 동시에 깜빡인다는 말은 같이 넣으면 되죠. 그리고 중간에 켰다가 꺼야 되니까 초 기다리기를 넣어줍니다. 영 점 오 정도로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코드 복사할게요. 복사를 해서 켜져 있는 걸 끄고, 자, 이 말은 자, 내가 설정한 조도값이 작아질 때까지 이 안에 있는, 이 안에 있는 블럭들을 실행할 거예요. 그럼 만약에 내가 선택, 설정한 이 이백보다 조도값이 작아지게 되면 그 다음 행동을 해야겠죠. 그 다음 행동은 이 반복문에 벗어난 이 밑에다가 설, 어, 조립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 밑에다가 어떻게 할 거냐면 조도값이 작아지게 되면, 조도값이 작아지게 되면 멈출 거라고 했어요. 멈춘다라는 것은 알티노 라이트에서 뒷바퀴 구동 삼백이 아니라 영으로 해주고요. 조향 역시 중앙이겠죠. 중앙을 해주고 멈추, 멈췄기, 멈췄기 때문에 멈추고 나서 전방이랑 브레이크 라이트를 동시에 켜준대요. 그러면 전방 라이트 켜기, 브레이크도 켜고 제어해서 삼 초 정도 기다렸다가 각각의 라이트들을 꺼줄 거예요. 이렇게. 자, 우리 제어에서 뭐뭐 될 때까지 기다리기 블럭이랑 우리 뭐뭐 될 때까지 반복하기 블럭을 우리 조도를 하면서 배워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한번 해보세요. 실행을 하시게 되시면 실행하실 때 처음에 얘가 전진하다가 그 어두운 걸 표현하기 위해서 조도, 조도 센서 있는 부분을 손가락으로 가리거나 일반 종이 같은 걸로 위에 올려, 올리면 아마 지, 직진하던 전진하던 우리 알티노가 멈추면서 전방 브레이크 등이 켜졌다가 꺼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칠 차 시에는 조도에 대한 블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팔 차 시에는 적외선 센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